네, 오늘은 7월 2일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쑥과 비슷한 식물, 상당히 헷갈리는 식물들이 있습니다. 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먼저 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식물은 쑥입니다. 자, 제가 한번 잎을 따볼게요. 자, 땄습니다. 잎 뒷면은 하얗습니다. 하얗죠? 자, 쑥의 특징입니다. 자, 하얗죠? 자, 옆에 이 식물이 있습니다. 쑥의 잎과 비슷하죠? 얘는 구절초인데 서흥 구절초라고 합니다. 꽃이 처음에 진한 자주색으로 폈다가 그 다음에 분홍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연분홍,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얀색으로 바뀌는 꽃의 변화가 상당히 재밌습니다. 자, 구절초 하면 산부인과 질환, 무릎 관절에도 상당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얘는 잎을 한 장 떼어볼게요. 잎을 한 장 떼어서 뒤집어 보면 하얗지 않죠. 쑥은 하얗죠. 자, 이렇게 쑥과 구별하면 되고요. 자, 얘를 가지고 일반 구절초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자, 이 식물은 가을에 하얗게 꽃이 피는데요. 상당히 예쁜 일반 구절초입니다. 자, 결각을 보세요. 조금 아까 제가 한 장 뜯어온 서흥 구절초는 결각이 심하죠. 얘는 자, 잎이 넓적합니다. 그죠? 자, 비교 되시죠?
구별하실 수 있습니까? 자, 얘도 뒷면은 하얗지 않습니다. 보세요. 쑥만 하얗습니다. 자, 얘는 일반 구절초, 꽃이 하얗고요. 자, 이번에는 쑥과 또 헷갈리는 식물 뭐가 있을까요? 갑니다. 자, 여기에는 쑥과 헷갈리는 식물 감국과 산국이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식물은 쑥입니다. 자, 하얄 거예요. 뒷면이. 자, 하얗죠? 자, 이쪽에 자, 이 식물 한번 볼게요. 얘는 하얗지 않죠? 자, 그런데 여기 잎을 가려보면은 자, 잎자루에 날개가 붙어 있죠? 얘가 바로 국화차로 유명한 감국입니다. 감국. 이렇게 가리면은 잎자루에 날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산국은 어떨까요? 여기 산국이 있어요, 또. 산국을 보면은 자, 얘도 뒷면은 하얗지 않죠? 여기를 가리면은 잎자루에 날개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구별하면 되고요. 감국은 아주 귀한 손님이 오면은 내주는 고급차입니다. 뇌질환, 그러니까 뇌졸중 또는 치매, 뇌경색에 상당히 좋은 효능이 있는 감국과 산국, 그리고 구절초, 서흥 구절초, 쑥 구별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접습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